안녕하세요, K입니다. 즐거움과 기쁨, 웃음, 농담, 그리고 슬픔, 고통, 비탄, 눈물은 모두 오로지 두뇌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특히 우리는 두뇌를 통해 생각하고 보고 들으며 아름다움과 추함, 선과 악, 기쁨과 불쾌함을 구별한다. 화를 돋우거나 기뻐서 날뛰게 만들고 두려움을 불러일으키고 불면과 이유 없는 불안을 낳는 것도 마찬가지다. 이렇듯 두뇌는 인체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기관이다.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 와, 맞죠. 모든 것이 두뇌로부터 시작되고 두뇌로 귀결되죠. 제가 오늘 가져온 책은 천재의 식단인데요. 원제는 Genius Foods. 이렇게 우리의 희노애락의 모든 감정, 인지기능, 지성, 또 살이 찌고 살이 빠지는 데 이르기까지 뇌는 사실 모든 것을 컨트롤하고 있죠. 우리가 꼭 천재가 되고 싶어서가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뇌라는 자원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공부, 직업, 능력, 실력, 나아가 건강, 질병, 수명에 이르기까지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 뇌의 신비 알면 할수록 참 저는 재밌는데요. 근데 이 책의 저자는 이런 인간의 뇌는 지속적인 변화와 자극이 있어야 성장하지만 현대사회는 똑같은 과업을 무한히 반복하는 직업에 사람들을 몰아넣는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스트레스, 불규칙한 수면 습관, 불규칙한 식습관, 또 자극적인 뉴스에 지나치게 많이 노출되고 대자연과 단절된 채로 살아간다. 또 사람들과 직접 어울리고 부대끼던 관계도 온라인의 SNS로 대체됐다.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이것은 더 심해졌죠. 이 모두가 결국에는 노화를 앞당기고 신체적, 정신적 기능의 감퇴를 불러온다. 세상은 인류의 뇌가 진화해오며 경험했던 환경에서 너무 동떨어져 버렸고 그 때문에 인간의 뇌는 이제 생존을 위해 안간힘을 써야 할 처지에 놓이고 말았다. 또 의식하고 있든 그렇지 않든 우리는 모두 십자포화의 격전 속에 있다. 자본주의 시장의 원리로만 움직이는 식품 기업들은 주주의 지속적인 수익 향상을 위해 불필요한 위험을 피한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중독시키려는 명확한 의도를 가지고 음식을 제조해 시장에 내놓는다. 와, 이제 우리의 뇌는 생존을 위해 안간힘을 써야 할 처지에 놓였네요. 그래서 죽을 때까지 머리가 좋아지는 한 끼의 기술, 그러면서 14일 만에 뇌를 바꾸는 유전자보다 강한 혁명적 식습관, 이런 부분에 대해 아주 과학적으로 파헤쳐주고 있는데요. 이것은 사실 저자의 절박한 개인적인 니즈로부터 출발되었거든요. 아마존 건강 분야 1위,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전미 넘버원 건강 팟캐스트, 하버드, 코넬, 브라운대 공동 연구, 이렇게 이루어진 책인 만큼 굉장히 밀도 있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저와 함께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좀 더 공부해 볼게요. 저자는 50대였던 어머니가 원인 불명의 치매 진단을 받게 되면서 언론계에서 쌓은 탄탄한 경력을 잠시 접어두고 뇌 건강에 관한 정보를 구하기 위해 10여 년 동안 최신 과학 연구를 탐독하고 전 세계 최고 권위를 가진 과학자와 의사를 찾아다녔는데요. 그 결과 그는 식습관과 생활습관 그리고 뇌기능 사이에 놀랍도록 밀접한 관련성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우리가 먹는 음식과 수면 패턴, 운동 등 건강한 뇌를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것들을 낱낱이 파헤친다고 합니다. 더불어 기억력을 향상시킬 뿐 아니라 체내 염증을 줄이고 지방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등 최상의 건강 상태를 만드는 지니어스 푸드를 10가지로 간추리면서 이 식품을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우리의 뇌기능 향상에 최적의 도움을 가져올지도 이 책에서 면밀히 분석했다고 합니다. 저자는 맥스 루가비어. 식단과 생활 방식의 변화를 통해 치매를 예방하는 내용을 다뤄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를 불러일으킨 다큐멘터리 영화 Breadhead, 이것을 감독한 영화 제작자라고 합니다. 또 다른 저자는 폴 그레왈, 존스홉킨스 대학에서 세포 분자 신경과학을 전공한 내과 전문의인데요. 몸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고 생활습관을 개선하는 것만으로 50kg 가까이 체중을 감량한 그는 체중 감소, 원활한 신진대사, 건강한 두뇌 등 노화를 멈추는 최고의 전략은 식습관에 있다고 단언한다고 합니다. 맞죠? 그래서 이 책은 뇌 건강, 음식이 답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당신의 뇌는 어떤 음식을 먹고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1부는 뇌는 음식으로 만들어진다. 2부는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 정말 다 연결되어 있죠. 그러면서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의 문제를 살펴볼 수 있고 이것들은 다 연결되어 있다는 것. 3부는 내 몸의 운전석에 앉아라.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 의학적으로 입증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건강한 두뇌를 되찾기 위한 이 싸움에서 맞서야 할 적은 염증, 과식, 영양 결핍, 독성에의 노출, 만성적인 스트레스, 운동 부족, 적은 수면 시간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래서 이 악당들도 자세히 살펴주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지니어스 푸드, 천재의 식단으로 10가지를 추려놨는데요. 그동안 우리가 공부했던 것들이 다 들어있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과 한번 비교해보세요. 이 10가지는 extra virgin olive oil, 아보카도, 블루베리, 다크 초콜릿, 달걀, 목초 사육우, 사육 환경을 고려한 양질의 육류를 말하는 거죠. 녹색잎 채소, 브로콜리, 자연산 연어, 아몬드, 이렇게 10가지가 지니어스 푸드로 귀결되었네요. 그 중에서 넘치게 먹어도 항상 배가 고픈 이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넘치게 먹어도 항상 배가 고픈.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이제 스마트폰 하나로도 손쉽게 음식을 주문할 수 있고 주문한 식품들이 바로 배송되고 또 24시간 편의점도 있죠. 또 만들어져서 파는 밀키트 같은 것도 있죠. 반조리 식품 같은 거. 와, 정말 세상이 너무 달라졌죠. 근데 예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도시 곳곳에 자리한 대형마트는 160km에 하나 있을까 말까. 근데 또 수천 년 전에는 우리가 그 시대에 살았다면 우리는 육지에 사는 동물, 생선, 채소, 야생에서 자란 열매로 배를 채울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만약 그 시대에 살았다면 주요 칼로리 공급원은 지방이고 단백질이 그 다음이다. 섬유질이 풍부한 덩이줄기 식물, 견과, 씨앗에서 소량의 탄수화물을 섭취할 수도 있겠지만 소화하기 쉬운 탄수화물이 다량으로 들어있는 음식은 접하기 힘들 뿐더러 설령 있더라도 극히 제한적이다. 그 시대에 먹을 수 있는 단맛 나는 음식이라고는 야생 열매뿐인데 고대의 과일은 크기가 작고 단맛이 강하지 않으며 특정 계절에만 구할 수 있었다. 그러다가 지금으로부터 약 1만 년 전 인류 진화의 방향을 완전히 뒤바꾸는 사건이 일어났다. 이 사건으로 인류는 식량을 찾아 배회하던 삶에서 한 곳에 정착해 곡식을 재배하고 가축을 키우는 생활로 눈 깜짝할 사이에 큰 변화를 겪었다. 바로 농업의 발명. 그것은 생존에 필요한 식량보다 많은 잉여분을 만들어낼 놀라운 능력이 인류에게 선사되었다. 이 사건은 인류 역사의 중대 전환점이자 또 한편으로는 되돌릴 수 없는 새로운 현실로 들어선 패러다임의 변화였다. 와, 진짜 그렇네요. 인류 역사의 중대 전환점이자 이제 싫다고 해서 절대로 되돌아갈 수 없는 새로운 현실로 들어선 패러다임의 전환. 근데 굶주림의 위험은 훨씬 줄어들었지만 근데 사람들이 단일 작물의 노예가 되면서 영양 결핍은 한층 확산됐다. 밀과 옥수수 등의 탄수화물과 설탕의 공급이 급격히 늘면서 충치와 비만이 생기고 골밀도도 낮아졌다. 가축을 키우고 곡물을 재배하면서 우리 또한 의도치 않게 스스로를 길들이게 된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비만의 급속한 확산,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버리는 엄청난 양의 음식을 생각하면 가정에서 버리는 것뿐만 아니라 마트에서는 미적으로 최대한 만족스러운 상품을 위해 채소의 겉모양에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는 것은 모두 골라내버리죠. 그래서 이렇게 버려지는 엄청난 양의 음식을 생각하면 현대인의 몸이 영양 결핍 상태에 있다는 말이 의아하게 들리기도 한다. 지구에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식물이 약 5만 종 이상 있다. 수렵 채집 생활을 하던 시절의 인류는 그런 식물을 통해 특별하고 이로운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먹는 음식은 고작 세 가지로 압축된다. 밀, 쌀, 그리고 옥수수다. 이 곡물들은 전 세계 사람들이 섭취하는 열량의 60%를 차지한다. 이런 곡물은 싼 비용에 조달할 수 있는 에너지원이지만 영양학적인 가치는 아주 낮다. 그래서 부족해진 미세 영양소가 많아졌는데요. 칼륨, 비타민 B, 비타민 E, 비타민 K2, 마그네슘, 비타민 D, 셀레늄 등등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런 목록은 현대인의 식사에서 사라진 필수 영양소들 중 일부만 제시한 것이다. 인간에게 생리적으로 꼭 필요한 영양소지만 사람들이 자주 먹지 않는 자연식품에 주로 들어있는 미네랄, 비타민, 그 밖의 화학 물질들은 무려 40여 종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렇다 보니 오늘날 현대인의 90%는 최소한 한 가지 이상 비타민과 미네랄 섭취량이 부족한 상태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현재 알려진 영양소 섭취 권장량은 전체 인구 집단의 영양소 결핍을 피하기 위한 기준일 뿐이라는 거고요. 그런 권고한 기준에 맞게 영양소를 섭취했다고 하더라도 개개인의 건강은 여전히 상당히 취약한 상태일 수 있다고 해요. 예를 들어 비타민 D, 인체에 있는 유전자 1000개의 기능에 영향을 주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이며 그 유전자들 상당수는 염증, 노화, 인지기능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에린버러 대학교에서 최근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체내의 비타민 D 저하가 환경적 위험 요인들 중 치매를 유발하는 가장 강력한 원인이었다고 합니다. 와, 그만큼 비타민 D가 정말 중요하네요. 그래서 최적의 건강 상태를 유지하려면 비타민 D의 일일 권장량을 지금보다 최소 10배는 높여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맞아요. 비타민 D 정말 부족해지기 쉽고 정말 신경 써야 되는 중요한 미량 영양소거든요. 그리고 마그네슘은 몸 안에서 일어나는 300가지 이상의 효소 작용에 필요한 미네랄로 에너지 생성에서 DNA 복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신체 작용에 관여한대요. 그런데 그런 마그네슘이 당장 꼭 필요한 곳에만 공급되어 모조리 쓰인다면 DNA 복구 같은 활동은 뒷자리로 밀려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마그네슘 결핍 수치가 비타민 D에 이어 2위를 차지하면서 현재 인구의 50% 가까이가 마그네슘 결핍 상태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거는 단순하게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마그네슘은 녹색 채소에서 누구나 손쉽게 섭취할 수 있는 영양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영양소 결핍으로 염증이 생기면 뇌의 노화와 인지기능 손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는 사실은 관련 연구들로 이미 많이 입증되었다고 합니다. 와, 정말 이렇게 보면 풍요 속의 빈곤이네요. 넘치게 먹을 수 있는 세상인데 또 항상 배가 고프고 음식과 식품들은 넘쳐나지만 열량은 높고 영양가는 낮은 또는 없는 그런 상태에 처해 있다는 거죠. 와, 이제 좀 더 이해가 되죠? 현대인이 어떤 역설적인 상태에 있는지. 농경사회의 발달로 인해서 굶주림은 많이 줄었지만 대신에 곡물들이 전 세계 사람들이 섭취하는 열량의 60%를 차지하면서 비만, 충치, 여러 대사증후군, 염증, 암, 혈관질환, 치매 등등 그런 위험에는 처해 있다는 것. 그래서 이렇게 탄수화물이 넘쳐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데요. 선사시대에서 현대로 넘어오면서 생긴 가장 주요한 변화 중 하나는 탄수화물이 주인공으로 부상했다는 점일 것이다. 탄수화물이 최대로 농축되어 있는 식품은 정제당이다. 당분은 겉보기에 전혀 해가 없을 것 같은 주스에서 시작해 크래커, 양념, 그리고 유해성이 공공연하게 알려진 음료수까지 어디에든 들어가 있다.
우리가 탄수화물 덩어리인 당분을 섭취하지 않으려고 아무리 애를 쓰더라도 그것은 눈에 띄지 않는 곳에 은밀히 숨어 있다. 정말 이러니 당질 줄이기, 당분 줄이기, 그게 그렇게 어려운 거죠. 그리고 이런 자각이 들면서 또 몸에 이상이 오고 체력도 떨어지고 살도 찌고 없던 증상들이 생겨나거나 기존에 가지고 있던 증상이 심화되거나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 우리는 왜 그러는지 알아보려고 병원에는 가지만 우리는 어떤 질환을 진단받고 그에 따른 약을 처방받죠. 그것도 필요한 부분은 당연히 현대의학의 이점을 활용해야 되죠. 저도 그런 부분을 적절하게 활용하는 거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런 모든 것의 근본적인 원인이 되는 식습관, 생활습관, 그것에 들어있는 식사에 관한 것은 우리가 TV나 책 이렇게 스스로 공부하지 않으면 제대로 알 수가 없죠. 그리고 과학은 끝이 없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최고의 과학자, 의학자, 영양학자라 하더라도 또 학식이 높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영양에 관해서라면 혼란스러워하는 거죠. 달걀은 안 먹는 게 좋대. 그런 말을 방금 들었는데 또 돌아서면 이 영상에서는 달걀을 먹어라 이렇게 권하고 고기는 안 좋다. 또 다른 데서는 고기를 먹어라 이렇게 나오고 그것뿐인가요? 너무 많죠. 우유를 먹어라. 우유를 먹지 마라. <laughs> 그래서 정말 우리는 혼란스러워 죽겠어요. 여기는 먹으래고 여기는 먹지 말래고. 근데 그거는 아무리 최고의 과학자, 의학자, 의사, 영양학자, 학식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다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키워가야 될 것 같아요. 자신의 경험에 관련해서 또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근데 그 안에 핵심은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너무 과도하면 안 되겠죠. 충분히 먹는다는 개념과 과도하게 과잉으로 먹는다는 것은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공통적으로 나쁘다고 하는 것은 줄여야 되는 건 맞지만 좋다고 하는 것은 자신이 먹어보면서 에너지나 뇌의 상태나 기분이나 컨디션이나 또 살이 찌고 빠지는 상태 이런 변화들을 모니터링하면서 스스로 자신에게 맞는 또 자신에게는 정말 맞지 않는 그런 음식들을 찾아가는 것. 그래서 자신에게 맞춤형으로 만들어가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결국에는 그렇게 찾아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면서 참고하면서 제대로 맞는 근거를 제시한다면 그런 선택지들을 가지고 자신이 선택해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탄수화물 덩어리인 당분, 당질을 섭취하지 않으려고 줄이려고 아무리 애를 쓰더라도 그것들은 눈에 띄지 않는 곳에 은밀히 숨어 있다는 것, 그것도 알고는 있자고요. 그러면서 밀, 옥수수, 쌀, 감자 같은 덩이줄기 작물, 당도가 높은 현대식 과일은 모두 녹말과 당분을 최대로 높여서 재배한다고 합니다. 그쵸? 이런 탄수화물은 모두 식물의 씨 안에 에너지가 밀집된 조직에 저장되어 있는 포도당의 일종이다. 그러면 이런 형태의 식품을 삶에서 완전히 몰아내야 한다? 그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과학자들은 농경시대 이전에 우리가 하루에 섬유질을 150g 가까이 섭취했다고 설명한대요. 그런데 농축된 탄수화물을 과거 어느 시대보다도 많이 먹고 있는 현대인들의 경우 섬유질 섭취량은 하루 15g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와, 대폭 줄었네요. 정말로 풍요 속의 빈곤이네요.
우리는 풍요로운 시대에 살고 있지만 사실은 정말로 빈곤하기 때문에 건강 문제도 넘쳐나고 비만 문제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어른뿐만이 아니라 소아비만까지 너무 심각하죠. 미국은 정말 비만과의 전쟁이잖아요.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지만 그렇다면 먼저 인체가 녹말을 얼마나 쉽게 당으로 분해하는지 알아보자 라고 합니다. 이런 전환 과정은 침에 들어있는 아밀라아제라는 효소 덕분에 심지어 음식을 삼키기도 전에 시작된다는 거죠. 학창시절 생물 수업을 떠올려 보면 녹말을 입에 넣고 잠시 두면 혀에서 녹말이 당으로 분해되면서 단맛이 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죠. 실제로 음식을 입에 가져다 대기 전에 그저 쳐다보는 것만으로 에너지 저장 호르몬인 인슐린의 생성을 자극한다고 합니다. 와, 우리가 정말 옛말에 보기만 해도 군침 돈다. 다른 사람이 뭔가 맛있게 먹는 걸 보면 자신도 군침이 돌잖아요. 이게 실제적으로 우리의 몸에서도 화학적인 반응이 일어났던 거죠. 이렇게 음식을 입에 가져다 대기 전에 그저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에너지 저장 호르몬인 인슐린 생성을 자극해서 앞으로 쏟아져 들어올 당분을 처리할 준비를 한다는 건데요. 인슐린의 주된 임무는 혈액에 녹아든 포도당 분자를 지방과 근육 조직으로 재빨리 실어 나르는 일인데, 당분이 위에 아주 잠깐 동안 정차했다가 10분 뒤에 혈류에 녹아들면 신체 내분비, 바로 호르몬의 체계는 바로 에너지 축적 모드로 전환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에너지 축적은 그저 한 부분에 불과하다. 이 과정은 혈액 속에 당이 너무 많아져서 생기는 피해를 조절하는 역할도 포함된다는 거죠. 우리의 인체는 항상 안정된 상태를 추구하죠. 체온을 섭씨 36.5도 내외의 좁은 범위에 항상 맞추기에 애를 쓰고 마찬가지로 혈당도 동일한 수준을 꾸준히 유지하려고 노력한다는 거죠. 근데 가령 오렌지 주스 한 잔에는 혈액 속 당분의 6배, 크랜베리 머핀에는 10배에 해당하는 당이 들어있으니 와, 정말 큰일이죠. 이런 것들이 다 그렇다는 거죠. 우리가 먹는 간식들, 군것질들, 음료들, 가공식품들, 정제탄수화물 다 해당되죠. 그래서 이런 당분은 먹자마자 거의 곧바로 혈류로 흘러들게 된다고 합니다. 와, 정말 알고는 있어야 돼요. 그쵸? 이런 당은 일단 체내에 들어오면 마치 손가락에 묻은 메이플 시럽처럼 끈적끈적해진다. 중요한 차이점이 있다면 체내에 들어온 당은 일단 들러붙으면 씻어낼 수가 없다는 점이다. 포도당 분자가 그 주변에 있는 단백질이나 세포벽에 붙어 결과적으로 손상을 입히는 이 현상은 glycation이라고 불린다. 와, 정말. 그렇다고 우리가 탄수화물을 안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쵸? 어떤 탄수화물을 섭취해야 좋을지 고민될 때는 두말할 필요 없이 채소. 근데 우리는 원하는 게 이런 게 아니죠. <laughs> 채소도 좋아해요. 저도 채소 정말 좋아하거든요. 어찌됐든 채소, 당분이 적은 과일, 덩이줄기 식물, 콩처럼 섬유질이 많은 음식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있는 탄수화물을 섭취해야 한다는 거죠. 이런 식품들은 GI 지수, 바로 당지수가 모두 낮기 때문에 그런 당지수가 낮은 식품들을 선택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glycation이라는 것, 이것은 포도당 노출 곱하기 빈도라는 간단한 공식으로 정리되는데, 산화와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의 glycation은 필연적으로 일어난다고 해요. 근데 우리가 유해 물질의 섭취를 줄임으로써 신체 내 산화 속도를 늦출 수 있는 것처럼 glycation이 진행되는 속도도 우리가 늦출 수 있다는 거죠. 유해한 음식들을 줄이고 이로운 음식들을 더 많이 먹음으로써 glycation이 몸에 해로운 가장 큰 이유는 AGE, 바로 최종 당화 산물, 이런 물질이 생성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런 AGE, 머리글자만 딴 건데요. AGE 하면 나이 든다, 그런 영어 단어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AGE는 노화 독소로 알려져 있고 생물학계의 폭력배라고 불릴 정도로 반응성이 강한 물질이라고 합니다. 알츠하이머병에 걸린 사람들의 경우 이 저자의 어머니도 그렇지만 이런 가족력이 없음에도 치매에 걸린 사람들의 뇌에는 이런 노화 독소가 정상인에 비해 3배나 많다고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이런 glycation으로 피해를 입는 신체 기관은 뇌뿐만이 아니라 피부, 간, 신장, 심장, 뼈의 노화를 촉진한다고도 알려져 있는데요. glycation의 영향에서 자유로운 신체 기관은 없다는 거예요. glycation에 아주 취약한 유형의 세포와 뉴런이 들어있는 눈은 glycation에 의한 노화를 확인할 수 있는 대표적인 기관이라고 하는데요. 백내장은 수정체가 혼탁해지는 증상으로 실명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데, 과학자들은 실험실 동물들의 혈당을 높은 상태로 유지해서 glycation을 촉진하면 최소 90일 안에 백내장이 유발된다는 사실을 이미 확인했다고 합니다. 당뇨병 환자들이 백내장에 걸릴 위험이 혈당이 정상인 사람들에 비해 최대 5배 높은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이라고 볼 수 있대요. 이런 AGE가 오로지 체내에서만 만들어지는 것은 아니고 AGE는 음식을 만들 때, 특히 고열로 조리할 때 흔히 생성된다고 합니다. AGE에 관한 연구는 아직 걸음마 단계지만 관련 연구들은 AGE의 대다수는 탄수화물 중심의 식습관의 결과로서 내인성으로, 즉 체내에서 형성된다는 사실을 이미 밝혔다고 합니다. 실제로 고기를 먹는 사람들보다 채식을 하는 사람들이 몸 안에 AGE가 더 많은데, 이는 채식주의자들이 탄수화물 의존도가 높으며 과일을 훨씬 많이 섭취하기 때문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뇌의 골칫거리 첨가당. 첨가당은 오늘날 식품 성분 중 가장 나쁜 요소로 꼽힌다고 하는데요. 당분은 원래 섬유질, 수분, 영양소와 함께 어우러져 있는 과일을 통째로 먹을 때 소량만 섭취하는 것이 자연적 이치였대요. 그러니까 당분도 무조건 악은 아니었던 거죠. 그러나 요즘에는 무수히 많은 인스턴트 식품과 감미 음료에 으레 첨가되는 성분이 되어버렸죠. 당분은 여러 위험을 초래하는데 그중 하나가 뇌의 쾌락 중추를 장악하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정말 맞네요. 첨가당이 든 가공식품은 보통 말도 안 될 정도로 감칠맛이 있고 보상과 연관된 신경전달 물질인 도파민을 엄청나게 자극한다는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당을 먹으면 먹을수록 전과 동일한 기쁨에 도달하기 위해서 더 많은 당이 필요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뇌세포 파괴자, 과당 이런 것도 있고요. 달콤한 과일의 씁쓸한 진실 이런 것도 나와 있고요. 그래서 결국 우리는 넘치게 먹어도 항상 배고픈 상태, 이런 상태에 빠질 수가 있는 게 이제 이해가 되시죠? 때 되면 항상 배가 고파요. 옛날에는 정말 어떻게 살았을까? 근데 바로 탄수화물. 그게 우리의 혈당치를 오르락 내리락 롤러코스터를 타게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열량은 높지만 영양가는 적은 또는 없는 그런 식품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의 비만은 더욱더 급속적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것. 또 음식들은 엄청나게 낭비되고 있고 풍요 속의 빈곤으로서 현대인의 몸은 그렇게 과잉의 칼로리를 섭취하고 손쉽게 어떤 음식이든 먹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양 결핍 상태에 있다는 것. 특히 미량 영양소의 결핍, 이거는 정말 만연해 있다는 것. 이거를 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탄수화물이 넘쳐나는 시대, 당분이 넘쳐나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부분을 공부해 봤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는 뇌 건강은 음식이 답이다. 죽을 때까지 머리가 좋아지는 뇌가 건강할 수 있는 한 끼의 기술, 이런 공부에 대한 공부와 실천, 그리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서 내 습관, 내 라이프스타일로 만들어가는 것은 이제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 몫이겠죠. 지니어스 푸드 10가지, extra virgin olive oil, 아보카도, 블루베리, 다크 초콜릿, 당분이 없는 거 말하는 거예요. 달걀, 목초 사육후 사육 환경을 고려한 양질의 단백질을 말하는 거죠. 달걀도 마찬가지고요. 녹색잎 채소, 브로콜리, 자연산 연어, 아몬드, 이거는 K독서대학에서 공부했던 대부분의 책들에서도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것들이네요. 이제 우리의 주방을 다시 돌아보면서 버릴 거는 버리고 채울 거는 다시 채우면서 식습관에 대해 계속해서 배우면서 점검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개선해 가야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책에 나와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저는 설명드리고, 우리의 건강한 뇌, 건강한 몸을 지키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천재의 식단, 이 지니어스 푸드 10가지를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고 좀 더 건강한 삶으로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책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서 2주 만에 인생을 바꾸는 그 첫 번째 시작인 우리의 식사를 점검해보고 우리의 식사에 뺄 것은 빼고 더할 것은 더하는 그런 한 주, 그런 한 달, 그런 한 해를 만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식사를 응원드립니다. 여러분의 뇌를 평생 더 건강하게 만들어갈 수 있는 천재의 식단도 응원드립니다. 지금까지 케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제발 안녕.